일단 내가 오늘 얘기할 얘기는 그냥 이런저런 주식 이야기랑 내가 그동안 영상 왜 안 올렸는지 이런 얘기들을 할 것 같아. 음. 사실 그래, 뭐 누구나 다 바빴을 거고 나도 내일 하기 바빴고 시간이 없었던 것도 맞지만 사실 유튜브에 내가 주식 영상을 올리는 거에 대한 회의감이 좀 많이 들었어. 아니 뭐 네 멘탈도 그렇 약해서 그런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는데 맞아. 음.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추천해줄 만한 종목들만 추천해줬고 내 생각과 다르게 내 판단과 신뢰가 좀 바뀐 종목들은 사지 말라고도 라이브에서 되게 많이 얘기했다고 생각하고, 음, 되게 어떻게 내가 생각하는지에서 내 나름대로는 잘 설명이었다고 생각해. 음, 내 팬들 중에서 어, 되게 날 많이 믿어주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도 잘 알고, 음, 어딜 가서든 욕하는 사람도 있는 것도 잘 알고, 사실 주식이라는 게 마음은 종목 살 때 떨어져도 버티면 되지 뭐 라고 해도 막상 진짜 떨어지면 버티기 힘든 거 나도 알아. 음, 대표적으로 내가 추천한 어라이벌이 그래. 어, 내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이때쯤 추천을 했어. 이때쯤. 그래서 내가 추천한 시기에 대해서 되게 안타까움이 많이 들어. 나도 저때 처음 들어가고 이 기간 동안에 물을 굉장히 많이 탔지만 실제로 얼굴 하나도 모르고 생판 모르는 내 말을 믿고 이때 사서 천천히 분할 매수해서 지금까지 버틴 사람? 있겠지. 사실 얼마 안 돼. 기껏해야 두 달이거든, 두 달? 이때부터 지금까지 삼 개월도 안 걸렸어. 응? 근데 그 삼 개월 동안 버틴 사람이 많을까? 이때 샀어도 아무리 못해도 이때 조금만 물탔으면 지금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이거든? 이 영, 내 영상을 조금만 늦게 본 사람들은 한 오십 퍼센트 넘게 수익 본 사람들도 있을 거야. 이 어라이벌만으로도. 그리고 내가 이렇게 하는 이야기? 프로테라나 내가 이 시기 때 가장 얘기했던 게 뭐냐면 그 당시에 가장 핫했던 종목이 프로테라거든? 프로테라가 이 가격이었어. 십삼 달러. 얘 회복? 아직도 못했어. 나 얘 지금 이 가격도 별로 좋게 보지 않아. 음. 얘 올라갈 비전이 별로 없어. 가격 경쟁력이 없다고 생각해 난 지금도. 내가 또 안 좋게 생각했던 거 엘씨아이드, 루시드. 얘는 그래도 잘 선방하고 있지만 얘 어떻게 될지 몰라. 난, 나는 지금도 이 가격이어도 나는 루시드 사라고 말 못하거든. 음, 인사이트가 별로 안 좋단 말이야, 루시드에 대해서도. 아니 어라이벌도 <laughs> 최근에 많이 오른 거지. 네 말도 다시 꼬꾸라질지 누가 아냐. 맞아.
근데 난 적어도 내가 왜 확신을 갖고 신념을 갖고 있는지에 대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논증을 했다 생각하거든. 근데 실제로 버틴 사람 내 팬들 중에서 몇 명이나 있을지 모르겠다고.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 그리고 내가 만약에 영상 꾸준히 올라서 이 기간 내내 동안 버텨, 더 사, 믿어 라고 내가 얘기할 수가 없더라. 솔직하게. 나는 그렇게 정말 많이 생각하지만 얼굴 생판 모르는 내가 욕먹어가면서까지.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 댓글로. 응? 너가 주식 정말 잘하면 어, 왜 만원 이만원 받는 이런 영상 올리고 있냐. 니가, 니가 알아서 잘하겠지. 맞아. 내가 이거 영상 지금 이 영상이 뭐 갑자기 뭐 알고리즘 터져도 어, 이 영상 하나로 십만 원 벌기 빡세. 유튜브 라이브 그렇게 많이 해서 어, 지금 뭐 사야 될까요? 라고 얘기했을 때 내가 정말 이때 시기에 많이 얘기했던 게, 사람들이 많이 물어본 게 에어비앤비였거든. 왜냐면 내가 에어비앤비 백팔십, 백구십일 때 비싸서 사지 말자. 어? 백사십, 백사십 밑으로 오면은 사자. 그때 내가 그때 가장 많이 얘기했었고, 그게 이때야. 이만큼 시기가 에어비앤비 처음 내 라이브 할 때마다 물어봤는데 나 이때마다 사라고 했어. 백사십이 하면 백사십 언저리면 살만하다. 그래서 산 사람들은 수익 보고 있겠지. 이거 말고도 내가 아 이때 이 가격이면 살만해요 라고 했던 거 대표적인 게 뭔지 알아? 유니티랑, 응? 유니티 그리고 팔란티어거든. 팔란티어도 이십 달러 언저. 근데 이때 가격에 유니티랑 팔란티어 두 개 사라고 제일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 성장주 중에서 얘네 둘 사는 게 제일 마음 편할 거다. 음. 내가 다 맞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건 아니야. 나한테 누군가 막 그런 거 물어봤거든. 디엔엠알 다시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나 디엠알 영상도 있잖아. 나 근데 이때 안 좋다고 생각한다고 했어. 난 디엔엠알 좋게 보지 않는다. 시장 가치, 시장 그 흐름에 이 디엔엠알이 맞서기 힘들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얘기했어. 나한테 뭐 내 옛날 첫 영상 보면은 걔 누구야 씨. 음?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하, 하청업체 누구냐? 하청업체가 맞나? 에이브이 포인트. 예. 누군가 나한테 뭐 지금 들어가는 거 어떻게 생각해요? 라고 또 물어봤었어. 에이브이 포인트. 나 이거 사지 말라고 했어. 기회 나올 때 빨리 빠져나오라고 했거든. 근데 그 사람들이 내 말 듣고 나왔을까? 모르지. 근데 나는 다 신경 쓴단 말이야. 나한테 많이 물어본 종목 중에 하나가 추이인데 사실 나 얘 나쁘지 않다고 봤는데 지금 주식 개판이야. 음. 그냥저냥 나쁘지 않아 보여로 라고만 얘기했었거든. 나도 좀 미안해 이런 거 보면.
내가 사지도 않은 종목인데 내 일 순위도 아니었는데. 왜냐면 나도 그때 볼 땐 나쁘지 않아 보여. 근데 뭔가 이유, 이유가 있으니까 이만큼 떨어졌겠지? 내가 다시 분석하진 않았지만. 그럼 내가 정말로 확신을 갖고 있는 종목들만 너희들에게 소개를 해줘야 되는데, 그럼 유튜브 컨텐츠가 계속 나오겠냐? 내가 무슨 매일 하는 증권가 애널리스트도 아니고. 사실 종목이라는 건 내가 바-, 가졌을 때 좋은 종목을 하나 골라서 오래 가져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 내 신념은 그렇단 말이야. 섹터별로 내, 내 시각별로 좋은 종목 선정해서 존, 존버하기. 이게 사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건데, 내가 컨텐츠를 짜잖아? 너희들 보는 거 종목 소개밖에 없거든? 냉정하게. 주식은 종목 소개만 존나게 <laughs> 찾아내. 왜 그러는 건지 잘 모르겠어, 사람들이. 가진 종목을 그냥 가만히 냅두고 기다리는 게 있어야 되거든? 처음에 좋은 종목을 확신 갖고 들어가서 존버하는 게 주식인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 존나 쳐다보면서 아, 내일이라도 매일매일 수익 플러스 나면 좋겠다. 이거 맞추는 사람 내가 장담하는데 없어, 세상에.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야말로 다 옵션하고 선물하지 않을까? 뭐 내가 비트코인 물려서 안 왔다는 사람인데, 나는 처음에 그때 비트코인 재밌어가지고 한 백만 원, 이백만 원 또 잃은 다음부터 <laughs> 비트코인 쳐다도 안 봐. 어, 내가 할 게 아니라 생각해서 그 하루 종일 컴퓨터 차트 보고 있어야 돼가지고 시간이 도저히 안 나더라고. 이런 식으로 주식하는 사람 없어, 유튜브 찾아보는 사람 중에. 난 그렇게 생각해. 내가 도대체 여기서 무슨 컨텐츠를 더 올릴 수 있을까? 나는 종목 소개 할 게 없는데. 음, 내가 너희들한테 이 종목 정말 좋으니까 나랑 믿고 신념 갖고 음, 존버하자. 내년 되면은 난 더 좋게 갈 거라 생각하고 있고, 지금 방향에 이장, 이, 이정표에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할 권리도 너희한테 사실 없잖아. 만원, 이만원 돈 보는 유튜브 채널 내가 열심히 재밌게 편집해봤자 뭔 의미가 있겠냐 싶더라니까. 그래서 왜 이렇게 질질 짜면서 어, 징징대냐 이러냐면, 음, 그냥 유튜브를 운영 이유 자체가 그냥 너무 안타깝게 주식하는 진짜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어, 욕 동네 아는 애가 가르치는 느낌, 어, 그런 느낌으로 사실 주식을 하려고 했는데 내가 너무 이 채널에 목을 매게 되더라고. 나는 편하게 내가 주식 좋아하니까 공부한 거 공유하라고 한 건데, 어, 너희들의 반응만 찾게 되더라고. 그래서 앞으로도 영상을 많이 올릴지 모르겠어. 음. 지금 이 순간에도 사실 그럴걸? 언제쯤 이제 지금 시장 상황 어떻게 보고 종목 추천할 수, 어, 하실까? 어, 종목 추천 해줄게. 내 시각 insight view? 어, 해줄게. 일단 지금 차트를 보잖아? 일단 어라이벌을 더 사는 그런 거는 니들 알아서 해. 살 게 그렇게 많았는데 뭐 이제 와서 산다니 뭐 만다니 뭐 그런 댓글 달리든 말든 별로 신경 안 쓸 거고. 이거 나스닥 내가 볼 때 지금 만 사천육백오십일이거든? 이거 올해 넘기 힘들 것 같아 난. 이 만 오천육백을 만 오천삼백 언저리를 올해 다시 넘기 힘들 것 같아. 여기를 넘어가기 위한 동, 동력인 산업의 기술주들이 지금도 다 비싸다 생각하거든. 저거 넘어가려면 애플이 다시 백오십 돼야 돼. 애플이 다시 백오십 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삼백 넘고 그래야 되거든. 뭐 그렇게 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사실 엄청 쉬운 일은 생각하지 않아. 쉽다고 생각하지 않아. 음. 그러니까 횡보할 거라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거야. 만약에 저게 만 오천육백, 사백을 넘어서 만 육천, 만 칠천까지 가려면 십이월 말까지 끝없는 우상향 해야 되거든, 나스닥이. 솔직히 지금 시장 상황 봐고서 그렇게 생각해? 솔직히 이번 구월 조정 긴 편 아니었다 생각하거든? 근데 다들 많이 힘들었을 거야. 어? 안 떨어, 떨어져서 올라오지 않는 종목들도 있다고. 그럼 반대로 이제 잘 나가는 성장주들, 뭐 도큐사인이라든지, 응? 잘 나가잖아? 뭐 유니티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더 오를까?
이 유니티가 막 백오십, 백육십 찍고 뚫고 넘어갈까? 그래야지 나스닥이 만 육천, 만 칠천 가는 건데. 예를 들어서 나는 힘들다 봐. 음, 그게 그렇게 쉽지 않아 보인다고, 이 시장 상황에. 그렇다고 지금 골드만삭스 살 거야? <laughs> 지금 골드만삭스 살 거야? 뭐 좀 제이피엠 같은 은행주 살 거야? 아니면 뭐 시티그룹 같은 거 살 거야? 난 솔직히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 나는 지금 시장에서 가장 사도 괜찮다 생각하는 거, 금리가 올라도, 금리 오르면 당연히 안 좋겠지만 그래도 살만하다 생각하는 거는 리츠라고 생각해. 왜냐면 최근에 많이 떨어졌고 또 오를 회사들을 찾으면 난 리츠가 제일 좋다 생각해. 내가 너희에게 항상 추천해주는 리츠 있잖아. 이피알티 이거 사. 어, 또 못 믿고 어, 최근에 떨어질 수도 있지만 얘 끝없이 우상향 잘하고 있거든. 지금 시기별로 봤을 때 또 한번 사도 되는 시기야. 음. 지금 이 시기 때 안 사면 언제 살 거야? 이렇게 올라갈 때 살 거야? 아니잖아. 얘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힘 있는 얘거든. 시간이 언제 걸릴진 모르지만 지금부터 조금씩 사기 괜찮고, 미국 주식을 하는 것 자체가 달러를 갖고 있는 거잖아. 달러 그 자체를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지 않은 시기라고 생각해. 음, 그래서 변동성 적은 상품들 사는 게 좋을 것 같고, 이 피알티가 내가 너희들에게 처음 소개해줄 때까지만 해도 시킹알파에 검색하면 top 오십 위에도 안 들었었는데 얘 top 일 등까지 갔었던 얘야. 나중에 이 시킹알파에서. 음, 좋은 회사고 공부하면은 공부할수록 괜찮은 회사인 거 알 테니까 어, 지금 뭐 사야 돼요? 안정적인 거 뭐 없어요? 라고 하면은 이피알티 사라고 추천할게. 어, 지금 당장 당연히 삼십이 넘을 거다, 뭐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음, 그냥 천천히 냅두고 한 육 개월 뒤에 보잖아? 이 가격보다 위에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생각해. 어라이벌도 더 갈까요? 뭐 왜 오르는 거예요? 뭐 호재가 뭐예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냥 오를 때 돼서 오른 거야. 어, 시행 얘네가 하고 있는 그 플랜대로 계획대로 잘 흘러가고 있는데 떨어질 이유가 없잖아. 언제, 언제까지 오를까요? 그건 모르지. 최근에 그렇게 급격하게 올라서 다시 이렇게 최근에 급락할 수도 있어. 종목이라는 건. 음, 왜냐면 원래 그런 회사잖아. 근데 나는 아직도 인사이트는 똑같아. 내가 이거 처음 살 때 얘기했는데 올해 연말에는 십팔 달러에서 십구 달러까지는 갈 수 있다 본다. 내년에는 삼십 달러까지도 갈 수 있다. 내년 칠월, 팔월엔 삼십에서 사십 달러도. 얘네가 계획하는 대로 잘 흘러만 간다면. 난 지금도 그 인사이트 똑같고, 아, 나 이거 네 영상 지금 처음 보는데 지금 가격에 사도 되냐? 라고 물어보면 이, 이 적어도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 게 지금 사, 사 거래일지인가 그렇거든? 적어도 이 폭등을 끝나고 조정을 맞을 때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언제가 되던? 이 오르는 경주마에 올라탄다? 난 그건 잘 모르겠어. 그리고 살 게 너무 많았다 생각해 사실. 난 지금 와서 추매해도 될까요? 라 묻는 건 의미가 없다 생각해. 이, 이 좋은 시기 두 달간 한 번도 안 사고 관심도 안 줬다가 이제 와서 산다는 아닌 것 같아 난. 적어도 십사 달러 아래에선 샀어야지. 십삼 점 초에는. 지금 가격은 추가 진입은 좀 어렵다. 어렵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 근데도 나는 앞으로 오를 거라 생각해. 근데 이제 만약에 물을 많이 타가지고 얘 처음에 이 시기에 많이 샀던 내 친구들이 있을 텐데 당연히 그런 친구들은 이 가격 밑에도 물을 탔겠지. 그래서 지금 한 십오 퍼센트쯤 수익일 거야. 그러면은 물량 조절을 좀 해. 더 오를 거라고 나도 생각하지만 너무 많이 욕심 부리지 말고 이거에 대한 비중이 높으면 어, 많게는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비중 축소를 하는 걸 추천해. 이런 성장주는 많이 가져가는 거 아니야. 음. 하여튼 오늘 내가 할 얘기는 여기까지고 댓글 보고 어, 앞으로 영상 더 올릴지 말지 그런 생각 해볼게. 이상 끝!